왜 우리가 다치고 나서 다음날 되면 또 움직여집니다. 좀 불편하긴 한데 그래도 움직일만 하니까 하던 활동들을 계속 하거든요. 그러면서 염증들이 천천히 분비가 됩니다. 실제 우리들이 흔히 말하는 디스크는 아닌데 디스크 증상과 같은 저림이나 당김이 나오게 되는 거죠. 안녕하세요 팬 여러분, PAIN LAB입니다. 여러분들 중에 허리 삐끗해 본 분들 계신가요? 만약에 없다면 정말 축복받은 겁니다. 아예 안 삐어본 분들은 있어도 살면서 딱 한 번만 삐어본 분들은 없다 라고까지 합니다. 발목과 마찬가지로 허리도 보통 삔 사람들이 계속 삐어요. 허리는 굴곡을 많이 하고 신전, 즉 뒤로 제끼는 거를 많이 하지는 않죠. 그럼 구부리는 걸 잘못하거나 뒤로 아예 확 제껴지거나 할 때 손상이 되겠습니다. 혹은 짧은 시간 안에 갑작스럽게 큰 힘이 작용하거나 평소에 허리가 불안정한 분들이 삐끗하기가 쉬워요. 자, 그러면 허리를 보통 삐끗했다 할 때 어느 곳을 다친 걸까요? 요즘에는 디스크 미세 파열 되는 거를 말씀하시더라고요. 맞습니다. 디스크를 싸고 있는 섬유륜이 있는데요. 이쪽에 힘이 갑자기 실리면 파열이 일어납니다. 보통 스쿼트나 데드리프트 등 무거운 걸 들면서 복압을 제대로 잡지 못했을 때 이렇게 파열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쳐서 섬유륜 파열이 일어나게 되면 수핵이 밀려나오게 되는데 그게 바로 급성 디스크죠. 반면에 오랜 기간 동안 천천히 섬유륜이 망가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 외에도 인대나 건, 근육 문제도 당연히 있겠죠. 허리 쪽에는 매우 복잡하고 광범위한 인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골반 안쪽으로 있는 장요인대나 전방천장관절 인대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골반 뒤쪽에 있는 인대들인데요. 극상인대를 비롯해서 천장관절인대, 천결절인대 등이 만드는 기립근 하단부 쪽의 인대 덩어리, 여기를 다 삐끗하시는 겁니다. 심한 경우는 숙이다가 꼬리뼈 쪽의 인대까지 손상되는 경우도 있어요. 보통의 경우는 허리 쪽과 엉덩이 근육들이 여러 겹 쌓여 있기 때문에 이쪽을 다치면 통증은 느끼지만 스스로 손을 눌러보면 어디가 아픈지 애매합니다. 이건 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다음 또 다칠 수 있는 부위로는 이걸 건이라고 말씀드리면 조금 그런데 어쨌든 근육들이 뼈에 부착하면서 만드는 막들이 있습니다. 근막과 건의 중간 정도라고 할까요? 바로 이쪽 부위들입니다. 네 번째는 관절 자체가 손상되는 경우입니다. 인대 손상과 비슷하지만 어떻게 보면 인대 손상과 살짝 겹쳐 있어요. 그림의 천장관절이 손상되는 경우나 혹은 요추의 후관절이 손상되는 경우입니다. 근데 결국 관절을 싸주는 게 인대잖아요. 관절이 손상되는데 인대도 당연히 손상되겠죠.
다섯 번째, 삐끗할 수 있는 부위로는 근육이 있습니다. 요방형근 쪽이나 대요근이 뭉치는 경우도 있는데요. 물론 손상 없이 근육만 단단하게 뭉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때도 움직이기가 많이 불편하겠죠. 근데 단순 근육통이기 때문에 이, 삼 일이면 금방 나아야 합니다. 하지만 손상을 동반하고 있는 경우는 좀 다른데요. 아까 근육을 제외하고 네 가지 원인이 있었죠. 이쪽이 다치면 일단 몸을 보호해야 됩니다. 허리의 운동 범위를 제한하기 위해서 근육을 단단하게 긴장시켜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꼼짝도 못하게 되는데요. 이런 걸 생각하지 않고 근육 쪽이 뭉쳤다고 계속 풀어주게 되면 더더욱 움직이지 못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요, 우리가 허리를 삐끗하고 나서 한 일 주에서 이 주 사이 제대로 쉬지 못하면 엉덩이 통증이나 다리 저림이 진행될 수 있습니다. 디스크 증상 아니냐고요? 이건 이쪽을 참고해주세요. 급성 디스크 증상을 제외하고 섬유륜이나 인대, 건의 손상 자체도 문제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염증들이 점점 분비가 됩니다. 이런 염증들이 요신경총과 청신경총을 자극하게 되는데요. 왜 우리가 다치고 나서 다음날 되면 또 움직여집니다. 좀 불편하긴 한데 그래도 움직일만 하니까 하던 활동들을 계속 하거든요. 그러면서 염증들이 천천히 분비가 됩니다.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엉덩이 통증이나 다리 저림, 다리 당김 이런 게 나오거든요. 이런 증상이 나와버리면 세 달 정도는 기본적으로 정상적인 활동을 제한해야 됩니다. 실제 우리들이 흔히 말하는 디스크는 아닌데 디스크 증상과 같은 저림이나 당김이 나오게 되는 거죠. 인대나 건, 미세 섬유뿐만 아니라 화학적인 염증들은 엠알아이 상으로 잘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허리를 삐었을 때 영상을 찍어보면 막상 허리는 정상이다 라는 얘기를 듣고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뼈를 제외한 연부조직이나 염증들은 엑스선이나 자기장을 통해 관찰하기가 힘듭니다. 요건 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으로는 괜찮다는데 환자는 아프니까 답답해지는 거죠. 한번 다쳤던 분들은 굳이 치료를 받지 않아도 괜찮아지기도 합니다. 통증이 줄기 때문에 다 나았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제대로 치료를 받지 않으면 염증들은 줄어서 통증은 줄겠지만 주변 인대의 완전한 회복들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점점 만성화됩니다. 그래서 불안정성이 생기고 자주 반복해서 삐는 거죠. 웬만하면 한의원에서 치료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여건이 안 된다 라고 하시면 당장 할 수 있는 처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무조건 휴식입니다. 이게 잘못 생각하면 아, 내가 약하기 때문에 삐었구나, 운동을 통해서 강화시켜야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지금은 다치고 손상된 거기 때문에 무조건 쉬어주는 게 좋습니다. 우리가 피부를 다쳤을 때 빨리 나으라고 계속 붙여주고 문질러주고 자극해준다고 낫지 않잖아요. 그냥 놔둬야 빨리 낫습니다. 나는 휴식을 앉아서 한다고요? 그거는 뒤에서 말씀드릴 건데 앉아있는 것도 되도록이면 피해주는 게 좋아요.
두 번째는 아이스팩입니다. 허리를 삐끗하게 되면 통증이 심하고 근육이 과긴장을 해서 주변 조직을 보호해준다 라고 했는데요. 이때 온찜질을 해주면 뜨뜻하니 좋을 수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보호해주려고 긴장했던 근육들이 풀어지면서 더 악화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온찜질을 하게 되면 염증 분비도 활발해져요. 냉찜질로 염증들을 가라앉히고 일주일이나 이주일 후에 통증이 줄었다면 그때부터 온찜질을 조금씩 해주는 게 낫습니다. 세 번째는 허리 보호대나 테이핑입니다. 테이핑법은 여기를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피해야 될 주의사항 꼭이에요. 오래 앉아있는 업무, 오래 서있는 업무, 요거를 조금 줄여주셔야 됩니다. 전체적으로 일하는 시간 자체를 줄여야 돼요. 앉아있는 거 대신에 나는 계속 서 있었다. 앉아있는 게 정말 안 좋긴 하지만 오래 서 있어도 허리 쪽이 힘을 받기 때문에 불편해질 수 있어요. 그리고 허리를 굽힌 상태로 물건을 바로 들어 올리는 행동, 바로 손상됩니다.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그렇게 물건을 들지 않더라도 신발을 신을 때나 양말을 신을 때 굽혀서 신다가 허리가 자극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세수나 머리를 감을 때도 마찬가지인데요. 샤워를 할 때 서서 머리를 감고 세수까지 같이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과체중, 아 이건 주의사항이라고 말씀드리기가 조금 애매한데 어쨌든 장기적으로는 체중을 줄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소파에 오래 앉아있는 거, 앉아있는 것도 아니고 뒤로 누워있는 것도 아닌 애매한 자세 있잖아요. 이런 자세들, 침대에서도 뒤에 이불들을 깔고 이런 식으로 핸드폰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체중이 허리 쪽으로 실리게 될 수 있으니까 꼭 주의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음주. 음주의 경우는 알코올 자체가 염증을 키울 수도 있지만 사실 그거보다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술을 마실 때는 괜찮은데 음주 후에 활동을 할 때 균형 감각이 많이 떨어지시거든요. 자세를 잘 유지하지 못하다 보니 나도 모르는 사이에 몸에 힘을 많이 주게 됩니다. 막상 아침에 일어나 보면 더 아프고 악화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허리를 다쳤을 때 당장 응급으로 수술해야 되는 경우는 급성 디스크의 경우인데요. 그 차이는 이 영상에 잘 나와 있습니다. 꼭 확인해 주세요. 그런 응급일 확률이 그다지 높지는 않습니다. 급성 디스크에 해당되지 않는 분들은 초반 사 주 이상 안정을 취하면서 침치료나 약침치료, 도침치료, 심한 경우 한약치료를 받으면서 쉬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대로 치료받지 않으면서 쉬지도 못한다, 이런 문제가 만성화되면 허리의 안정도는 더더욱 떨어지게 되고 반복적인 충격들이 누적되겠죠. 그러다 보면 후관절 증후군이나 디스크까지 진행될 수 있습니다. 허리를 크게 삐끗하고 난 뒤 인대의 손상이 남아있는 한은 무리를 하면 얼마든지 다시 다칠 수가 있어요. 손상을 꼭 잘 없앤 후에 운동을 통해 강화시켜주세요. 지금까지 PAIN LAB이었습니다.